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동물보호단체와 이비에스가 유착관계를 맺어 왜곡 거짓말 방송, 편파 방송으로 말미암아서 대한민국의 백오십만 육견인들과 그리고 십오만 애완견 생산자 농민들의 생존권이 짓밟히고 거리에 나앉게 생기는 현실이 도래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거리에 나앉아 죽을 수 없는 상황이다 생각하고 사장이, 이비에스 사장이 퇴진하든 우리가 이곳에서 죽어 자빠지든 둘 중에 하나 결판을 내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동물보호단체가 새빨간 거짓말로 왜곡 시켜놓은 거짓말 주장을 그대로 방송국에서 받아들여 전 국민을 상대로 편파 왜곡 방송을 일삼고 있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애완견을 사육하는 농가는 강아지를 일 년에 세 번에서 다섯 번씩 번식한다고 하는 터무니없는 새빨간 거짓말에 정말 죽을 상황에 놓여있는 현실이고, 사람 위에 개를 중심하는 동물 방송으로 일관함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에서 애완견과 식용견을 사육하는 농민들의 생존권을 유린하고 인권을 짓밟고 있는 현실이 특별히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좀먹겠고 하고 농민들의 생존을, 생존권을 짓밟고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방치할 수 없어서 애견 사육농가와 육견 사육농가가 하나 되어 오늘 방송국의 사장과 그리고 담당 피디 그리고 제작진과 운영진들의 퇴진을 요구할 것을 바랍니다. 더 이상 이 땅에 사람 위에 개가 있는 세상을 만들지 않는 그와 같은 온전한 바른 교육기관으로, 방송국으로 거듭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특별히 유시춘 이사장께서 새롭게 이비에스 방송국 이사장으로 취임하셨기 때문에 바른 견해를 가지고 방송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정말 국민을 위한 방송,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젊은 청소년들에게, 국민들에게 새빨간 거짓말로 현혹시키고 사람들의 혼을 빼는 어리석은 방송국이 되지 않도록 바르게 처신해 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사십 년 넘게 애완견을 키워오고 있습니다. 그 동물보호단체 거짓말들에 의해 갖고 애완견 시장이 붕괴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 후원금 걷어갖고 방송 로비에 그 국회의원들 로비에 해갖고 동물보호법 허가제에 부당하게 그 발의를 해갖고 생산 농가들 전체가 고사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애완견들은 그 소형견이기 때문에 번식 그 전문 직종입니다. 번식하기가 무지하게 힘들고 그 사랑 없이는 키워올 수 없는 건데 동물보호단체가 뭐 강아지 공장이다, 그 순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로 그 애완견 그 생산 농가들을 뭐 전멸시킬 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래서 그 붕괴역에 나서게 된 겁니다.
피디를 파면하라! 사육 농민을 죽이는 이비에스는 거짓 방송에 못 살겠다. 거짓 방송에 개사육 농민 다 죽는다.